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오늘 작업은 g90 차량 전동식 뒷좌석 듀얼 모니터입니다. 터치 방식의 십 점 이 인치 대화면 모니터는 뒷좌석 좌우 승객이 독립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시트 모드에 따라 각도가 연동됩니다. 목적지까지의 경로와 남은 시간 등도 확인할 수 있고 여러가지 부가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롱휠베이스 차량에 적용되는 옵션인데요. 오늘 차량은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고 출고된 차량으로 차주분께서 순정 튜닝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오늘 튜닝에 필요한 모니터와 여러가지 부품들이 새롭게 준비됩니다. 저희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플레이앤드 이 층에 위치한 모비스 정식 대리점 출고 순정 부품들입니다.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기존 마감재들을 탈거하며 메카닉이 분주하게 움직이죠. 새로운 모듈을 고정하고 순정 커넥터로 기능을 넣은 뒤 다시 마감재를 조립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약간
g90 전동식 뒷좌석 듀얼 모니터 옵션이 순정 부품으로 튜닝이 완료되었습니다. 시공을 마치고 차주분께 작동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움직이.
듀얼 모니터를 통해 뒷좌석에서도 여러가지 엔터테인먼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게 편리하고 무엇보다 고급스럽네요. 순정 옵션을 놓쳐 아쉬운 품목이 있다면 플레이앤드로 연락주세요.
이 내비 이게 치면은 앞에 그 저건 뭐, 뭐 하는 거야, 저거 저거.
제가 사고 났을 때.